잠언 7장의 말씀은 6장 후반절에 나오는 내용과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가르칠 때 반복적인 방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세계에서 많은 영향력을 미치고 노벨상을 많이 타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들이 IQ가 좋아서도 그런 이유가 있겠지만 유대인들이 가지는 그 교육 방식이 그런 결과를 가져온다, 그렇게 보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는 두 가지 방식은 뭐냐면 학가다, 하브루타 이렇게 말씀하는데, 학가다라는 것은 반복 교육입니다. 반복 교육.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새겨지잖아요. 우리나라 암기 교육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는 암기라는 것은 단순히 외우는 거잖아요. 외우는 것은 시간이 지나면 다 잊어버립니다. 근데 반복하는 것은 시간이 지나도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학교의 선생님들이 외우려고 하지 말고 반복을 해라, 그런 말씀합니다. 우리가 늘 길을 가면 그 길은 눈을 감고도 가잖아요. 그렇죠? 반복하면 우리의 머리에 기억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몸에 기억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 마음속에서 생각나는 것입니다. 저는 악기라든지 운동이라는 것이 참 신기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악기나 운동은 머리에 새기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 새기고 몸에 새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오랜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람은 잘합니다. 이 탁구를 치는 사람들 보면은 어른이 되어서 배운 사람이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때 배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은 한 중학교 때까지 치고 거의 몇십 년을 안 쳤음에도 불구하고 시합을 해보면 훨씬 더 잘 칩니다. 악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릴 때 배워놓은 것은 그게 반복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머리로는 다 잊었는데도 손발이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머릿속에만 담아두는 게 아니고 몸에 담아두기 위해서 반복 교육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 다음 하나가 이제 하브루타라는 것인데, 하브루타라는 교육은 질문하고 대답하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어머니와 한국인의 어머니가 자녀들이 학교 갔다 왔을 때 하는 질문이 다르답니다. 한국 어머니들은 오늘 학교 와서 뭘 배웠느냐 이걸 물어봅니다. 주일학교 학생들도 그렇게 물어보잖아요. 오늘 교회 가서 뭘 배웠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유대인들의 어머니는 그렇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오늘 가서 무엇을 질문했니? 무엇을 질문했니? 그래서 유대인들은 항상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이게 몸에 익혀져 있습니다. 한국 사람도 이걸 못하니까 미국 하버드대라든지 가보면은 유대인들하고 한국 사람이 하는 방식이 완전히 틀립니다. 우리는 조용하게 자기 혼자 공부하고 암기하고 이랬는데 이 사람들은 시험을 앞두고 모여가지고 떠들고 질문하고 대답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게 훨씬 더 교육의 효과가 좋다는 것이 하버드 연구하는 사람들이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성경을 볼 때에도 단순히 듣기만 하고 보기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꾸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질문. 왜 이런 일을 기록했을까? 왜 여기서 주인공은 이런 말을 했을까? 왜 하필 그 많은 본문 중에 이 사건을 여기에 뒀을까? 자꾸 질문하면서 성경을 보면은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깨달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성경을 볼 때도 자꾸만 질문해야 되고, 일을 할 때도 동일한 반복하는 게 아니고 이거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왜 실패했을까? 질문하고 답을 찾고 질문하고 답을 찾는 이런 것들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세계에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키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6장에 나왔던 내용 7장에 나오고 또 나가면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하는 이유가 바로 반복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에 몸에 새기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근데 반복을 해서 똑같은 것을 반복하지 않습니다. 동일한 내용을 반복하는데 관점을 조금 조금 달리해서 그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장하고 2장하고 똑같은 창조 내용인데, 같은 창조 내용인데 다른 창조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데 1장에서는 우주 전체적인 어떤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하면 2장에서는 그 중에 중심이 되는 사람을 중심으로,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그렇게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해서도 사진을 찍을 때 정면으로 찍을 수도 있고 옆에서 찍을 수도 있고 전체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증명사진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건 직접 보는 게 제일 좋은데, 그렇지 못하면 여러 각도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성경도 그런 방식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은 6장 20절부터 나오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지만 좀 더 다른 각도에서 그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이게 이제 6장 20절에 나온 내용과 동일합니다. 내 말을 지키며, 지킨다는 말은 울타리를 치다 이런 말입니다. 시골에서 이 닭을 기를 때 그냥 풀어놓고 기를 수도 있고 울타리를 치고 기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풀어놔도 이 닭이 멀리 안 가는 닭도 있지만 또 자기 마음대로 가서 안 들어오는 그런 닭도 있습니다. 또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분이 시골에서 닭을 키웠는데 이놈의 고라니가 와가 다 잡아먹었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울타리를 쳐놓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밑으로 뚫고 가가지고 그 닭을 잡아먹는 걸 보고 너무너무 속상하다는 말이 있는데, 우리 하나님 말씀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었는데 마귀가 와서 뭐랍니까? 속속 빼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설교를 듣고 교회 문을 나설 때 오늘 내가 뭘 들었지? 이렇게 되면 울타리를 안 쳐놔가지고 다 빼앗긴 것입니다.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으면 잘 보호하기 위해서 울타리를 쳐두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다음 내 계명을 간직하라. 간직한다는 것은 잘 보관하는 것입니다. 요 간직하다는 히브리 동사가 나오는 본문이 출애굽기 2장입니다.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낳고 나서 그 당시만 해도 아들을 낳으면 다 죽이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아들을 안 죽이기 위해서 은밀하게 숨겨가지고 아이를 지키는, 숨기다 하는 뜻이 바로 요 간직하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리가 귀하기 때문에 이걸 남들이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훔쳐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남들에게 안 들키기 위해서 잘 지키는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절 내 계명을 지켜 살며, 요 지켜 살며 이렇게 되는데 현대의 성경은 이걸 어떻게 번역했나 보니까 내 명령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살 것이다 이렇게 돼 있고, 공동 번역에 보면은 복되게 살려거든 내 훈계를 지켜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법하고 세상의 법은 근본 동기가 다릅니다. 근본 동기. 세상에는 법을 자꾸 만드는 이유가 왜 만들겠습니까? 사람들이 죄를 지으니까, 이 기존에 있는 법망을 피해가 자꾸 죄를 지으니까 그거 못 나가도록 자꾸 이렇게 조밀하게 조항을 자꾸 만들잖아요. 근데 세상 법이라는 것은 심판을 목적으로, 징계를 목적으로 만드는 게 세상 법입니다. 근데 하나님 법은 우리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법 자체, 만든 자체가 근본적으로 틀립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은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성령의 법, 생명의 법으로 옮겼느니라 이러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옛날에 율법일 때는 우리를 죄 가운데 묶어두는 것이고 벌을 주는 것이 목적이었다 한다면, 우리가 복음 시대에 들어오면 이 말씀은 더 이상 우리에게 죄의 법, 사망의 법이 아니고 우리를 살리는 법이고 성령의 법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법을 서로 지키려고 해야 되겠습니까? 안 지키려고 해야 되겠습니까? 서로 지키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 말씀 보고 아, 이렇게 하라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아, 이게 복 받는 길이구나 생각하고 서로 지키려고 해야 됩니다. 자, 이것을 지켜 살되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우리의 눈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렇죠? 저는 아직까지 눈이 시력이 좋아가지고 그걸 모르는데 어떤 사람은 녹내장이 와가지고 점점 시야가 좁혀진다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제대로 안 보인다는 그런 경우인데, 야, 우리 몸에서 시력이 잃게 되면 얼마나 불편할까, 그걸 생각하면 참 끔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시력 잃지 않기 위해서 잘 보호를 해야 된다. 보호, 그렇죠. 멀쩡한 눈을 가지고 살는 사람이 갑자기 시력을 잃게 되면 절망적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력을 지키듯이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면 말씀은 우리에게 빛이 되고 등불이 되어서 밝게 볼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3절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말씀을 손가락에 매고 또 목에 매고 이렇게 구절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걸 왜 맬까를 생각하다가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을 생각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휴대폰을 들고 있다가 잘 떨어뜨립니다. 그럼 액정을 잘 깨져요. 가는데 돈이 비싸거든요. 그분을 볼 때마다 저 휴대폰을 손목에 꼭 메고 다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남자들은 주머니에 넣어 다니는데 여자분들은 주로 가방에 또 넣어 다니잖아요. 그렇죠? 가방에 넣어 다니면 전화가 와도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 전화를 잘 못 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가방에 넣지 말고 손목에 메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말씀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고 다니다 떨어뜨릴 수도 있고 가방에 넣어서 찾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제일 안타까울 때 분명히 공구가 어딘가 있었는데 작업을 하는데 공구가 있어야 되잖아요. 분명히 사놨는데 필요할 때 이게 찾아도 없습니다. 그럴 때는 이 공구가 없는 거와 마찬가지거든요. 하나님 말씀도 우리가 뭔가 하려고 할 때 딱 필요할 때 딱 생각이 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분명히 듣기는 들었는데 애매하고 이러면은 아는 거나 모르는 거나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하나님 말씀을 손목에 매라는 것은 필요할 때마다 생각나도록, 필요할 때마다 그 말씀이 우리의 길을 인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두라는 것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내 마음판에 새겨라 되잖아요. 자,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면 언제든지 우리의 기억에서 필요할 때마다 생각이 나는데 새겨두지 않으면 잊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바닷가에서 모래에 이렇게 글씨를 쓰면 새기는 참 쉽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파도가 오면 다 지워져 버리잖아요. 산에 가면은 그 바위에 이름을 새겨놓은 사람들 있잖아요. 야, 저걸 어떻게 새겼을까? 저 높은 곳에 올라가가지고 얼마나 힘이 들었을까? 그러나 바위는 새기는 힘들지만 이게 지워지진 잘 않습니다. 저는 우리 마음에도 그렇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음에 새겨놓은 것은 좀채로 잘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근데 마음에 새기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이 걸리는 반복적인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을 말씀합니다. 1절부터 보면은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고 해야 이 정상적인 방식인데, 여기 솔로몬은 아들아 내 말을 지키라, 내 말, 내 법을 지키라. 근데 이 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토라. 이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을 하지 않고 내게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 풀어 설명하면 그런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의 말씀은 조금 거리감이 있습니다. 근데 아버지를 통해서 하는 말씀은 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경험되어진, 확증되어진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에게 공감을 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거죠. 부모들도 살아오면서 자기가 뼈저리게 느낀 어떤 그런 말씀이 있다면 그런 말씀을 꼭 자녀들에게 유언으로라도 남겨줍니다. 아들아, 이 말을 꼭 기억해라. 그 말은 단순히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아니고 기록된 말씀이 아버지의 삶을 통해서 몸소 경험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 이 말씀은 정말 그러하구나, 진실되구나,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내 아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내 법을 들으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서 나오는 말이 단순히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녹아진, 경험되어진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혜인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이것도 그냥 하라, 이 말은 선포해라, 선포. 맞아, 우리가 결혼식 할 때도 부부가 된 것을 선포하노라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혜와 명철에 대해서 너는 내 누이라, 내 친족이라, 이렇게 선포를 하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말씀과 내가 이제 남남이 아니고 말씀과 내가 친척 관계, 그렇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나라의 친척 개념하고 유대인들의 친척 개념은 조금 이 정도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그래도 어려울 때 보면 형제들이 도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대인들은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친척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구약시대부터 계속 포로로 잡혀서 흩어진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뭉치는 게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모이는 데마다 회당을 만드는 거죠. 우리로 말하면 교회당을 짓고 그 교회당을 중심으로 사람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 마을에 나그네라 할지라도 유대인이라고 하면은 공짜로 먹여주고 입혀주고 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또 자립할 때까지 돈을 그냥 빌려줍니다. 그 당신이 벌면은 나중에 갚으십시오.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은 어디 가서든지 회당에 가면은 먹고 살 걱정 안 해도 됩니다. 특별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대인들이 병원을 많이 세웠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병원은 가격이 아주 비쌉니다. 우리나라 뭐 삼성병원이라든지 현대 아산병원 같은 경우도 그 의료진들이 아주 그 실력 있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수술하는데도 일반 지방 병원하고는 가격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데 그 병원에 사람들이 가면 반드시 물어본답니다. 당신은 유대인입니까?
아닙니다. 그러면 당신들 혹시 부모나 그 다른 외가나 이쪽에 유대인이 있습니까? 자꾸 물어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이면은 병원비를 무료로 해준다, 무료로. 그게 친족의 개념입니다. 친족 개념. 성경에도 기업 무르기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잘못해서 땅을 팔았으면 가까운 친척이 그걸 대신 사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에게는 친족의 개념이 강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두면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뭐가 되는 겁니까? 친족이 되는 거죠. 그때부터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주는 그런 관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을 누이라 하라, 친족이라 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여기서 음녀라는 것은 단순히 글자 그대로 남자를 유혹하는 그런 여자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여자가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삶 전반적인 분야에서 우리라 하면 계속 우리 것을 빼앗아가는, 우리의 재산도 빼앗아가고 우리의 믿음도 빼앗아가고, 그게 이단이 될 수도 있고 학생으로 보면 게임 중독이 될 수도 있고 남자들은 또 뭐 노름이라든지 여러 가지 탐닉하게 되는 중독에 빠져서 결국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끌어가는 그런 존재를 음녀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얼마나 교묘하게 다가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다 속게 됩니다. 이 호리는 말이라 하는 것은 아주 듣기 좋은 말, 말만 들으면 마치 다 들 것처럼 그렇게 말합니다. 요즘은 이제 보이스피싱 이런 단어가 예전에는 남들에게만 당하는 그런 내용이지만 요즘은 너무 진화가 많이 되어가지고 그냥 시골에 있는 사람이 당하는 게 아닙니다. 대학 교수도 당합니다. 너무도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뭐 서류를 제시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는 안 당해서 그런 사람 안 만나서 안 속는 거지. 만약 우리에게도 그 사람이 딱 타겟을 잡고 오면은 안 당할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말로 호리는 교묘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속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희로 하여금 그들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 음녀들이 하는 수법, 의도, 이걸 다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걸 알면은 속을까요? 안 속을까요? 이걸 알면 안 속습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음녀들이, 사기꾼들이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단들이 올 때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있으면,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하겠구나, 다 보면 순서가 있잖아요. 하는 거 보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그러면은 안 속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것이 단순히 어떤 추상적인 의미가 아니고 음녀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방식이 거짓을 가지고 다가오기 때문에 진실을 알면은 안 속잖아요. 물건을 사러 와서도 우리가 물건의 가격을 알면은 안 속습니다. 그렇죠? 아무것도 모르고 가면은 그냥 다 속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살 때도 미리 가격 수사를 다 하고 가면 이 사람이 부를 때, 아, 이 정도 같으면 내가 지불해도 되겠구나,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영적인 세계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음녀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도행전 17장 11절의 말씀을 참 좋아하고 늘 인용을 많이 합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너무 쉽게 아멘을 잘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앞에서 하는 사람이 아무리 말을 잘하더라도 이게 정말 성경과 일치하는가 안 하는가를 점검을 해봐야 되는데 너무 쉽게 믿다가 보면은 이단에 빠집니다. 이단들은 분명히 거짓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거든요. 우리가 그들의 거짓을 분별해내기 위해서는 진리를 알면 됩니다. 진리를 모르면은 다 속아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진리의 말씀을 알고 알되 제대로 알고 있으면 어떤 이단들이 와도 아, 이 사람이 거짓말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은 성경 말씀을 듣고 하는 것이고 목사의 설교는 성경을 풀어 해석하는 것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떤 설교를 들었을 때 이분이 제대로 하면 아멘 하는 것이고 잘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다. 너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맹신자랍니다. 맹신자. 우리는 맹신자가 믿음이 좋은 것 같은데 생각 없는 믿음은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생각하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6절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여기도 지혜 없는 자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마음이 없는 자, 생각이 없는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지혜가 없을 뿐 아니라 생각이 없습니다. 너무 쉽게 이게 넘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 어리석은 자는 누구일까를 제가 생각해 보니까 밑에 내용을 쭉 살피면 남의 이야기치고는 너무 생생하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남의 이야기가 아니구나. 목사가 설교를 하면서 조금 더 이 본문을 잘 설명하기 위해서 예화를 들 때 저는 예화집의 예화는 잘 안 듭니다. 왜냐하면 예화집에 나오는 예화는 다 모든 미국 사람들 이야기입니다. 우리와는 너무나 거리가 먼 그런 이야기잖아요. 제일 좋은 예화는 우리가 아는 사람들의 예화를 듣는 것이고, 그보다 더 좋은 예화는 뭐겠습니까?
본인의 이야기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본인의 경험이 이야기할 때 좀 덕이 안 되겠다 싶으면 조금 바꿔가지고 남의 이야기처럼 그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자신의 어떤 간증을 이야기하면 혹시 교만할까 싶어가지고 내가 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은 14년 전에 삼층천에 갔다 온 사람이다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누가 이야기하는 겁니까? 겸손하게 자기 이야기하는 거죠. 저는 여기서 봤을 때도 이 사람이 솔로몬이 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렇게 자세하게 알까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사람이 직접 경험한 데서 나온 건지 남의 이야기에서 듣고 한 건지 구분이 됩니까 안 됩니까? 구분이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쭉 아래 내용을 보면은 이 이야기는 다른 사람 그냥 보고 한 이야기 아니고 솔로몬이 부끄럽지만 자신의 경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제 나름대로 추측해 보는 것입니다. 자기가 어리석은 삶을 살았기 때문에 아들아, 아버지가 이랬겠다는 사실 말 못하고 내가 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어리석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은 6장에 나온 내용을 반복한 내용이지만 조금 더 단어적인 의미를 좀 더 살펴봤습니다. 내 말을 지키라는 것은 울타리를 치라, 울타리. 내 안에 있는 말씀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또 밖에 있는 것들이 와서 그 말씀을 빼내가지 못하도록 늘 말씀에 울타리를 쳐야 되고, 또 내 계명을 간직하라는 것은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탐을 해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꼭꼭 숨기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고, 내 계명을 지켜 살라는 것은 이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는 삶을 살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세상 법은 웬만한 사람들이 안 지키려고 합니다. 벌 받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다 지키려고 하지 더 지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우리가 더 많이 지키려고 해야 이게 정상적인 그런 마음인 거죠. 지키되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여러분, 눈이 어두운 사람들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그렇죠? 내 눈은 내가 잘 지키면 누구에게 유익하겠습니까? 내게 유익하잖아요. 그렇죠? 내 눈을 잘 지켜가지고 남에게 유익을 주는 게 아닙니다. 내게 유익하기 때문에 잘 지키듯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은 지키는 이유는 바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자, 손가락에 매라는 것은 항상 필요할 때마다 그 말씀이 생각나도록. 말씀은 듣긴 들었는데 생각도 안 나고 이 상황에서 무슨 말해야 될지 어떤 선택해야 될지 이게 구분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항상 집에 아무리 많은 도구가 있어도 일할 때 즉시로 가져와 쓸 수 있을 정도로 그 위치에 두라는 것을 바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항상 내 손목에 메고 내가 필요할 때 그 말씀이 생각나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마음에 새기는, 마음에 새기고 몸에 새겨놔야 언제든지 이 말씀을 끄집어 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명철에게 너는 내 친척이라. 지혜와 명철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지혜가 나오고 명철이 나옵니다. 자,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음녀에게서, 우리를 속이는 자에게서 건져주리라.
결국 이 속이는 자는 거짓을 가지고 와 속이기 때문에 진리를 알면 안 속습니다. 진리를 모르면 속게 되어 있습니다. 물건을 살 때도 물건 가격을 어느 정도 알면 안 속습니다. 모르면 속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사기꾼들을 속는 것도 사기꾼들의 수법을 모르기 때문에 속잖아요. 수법을 알면은 안 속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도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은 이단들의 그 작전, 전략을 모르기 때문에 속는 것입니다. 알면 안 속잖아요. 내가 한 사람을 알고 있는데 그 사람 이런 사람이다. 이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이 부분이라도 이게 내게는 실패한 부분이지만 이거를 자녀들에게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녀들로 하여금 그런 자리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중요한 경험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실패한 부분도 그렇고 성공한 부분도 그렇고 실패한 부분이라도 자녀에게 이야기해주면 자녀는 동일한 길을 가지 않을 수 있는 이런 유익을 얻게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